열 번 목걸이를 하고 나가면 여덟 번은 요거 하는 것 같아요. 기본 목걸이로 요거 진짜 추천을 드려요. 오늘은 정말 좋은 팁이 아닐까? <laughs> 안녕하세요. 매일 사는 여자 가비입니다. 오늘은요, 이천이십오 년도 버전 여름 악세사리 특집! <laughs> 아니, 제가 쉬고 있는 동안에 한 구독자분께서 언니 작년에 올렸던 여름 주얼리 영상을 계속 돌려본다 라는 댓글을 제가 보고, 아 그래, 이제 내가 새로운 걸 올릴 때가 되었다 라는 생각과 함께 돌아왔습니다. <laughs> 작년에 소개드렸던 주얼리 중에서 인기가 너무 많아서 이거 도대체 어디서 구매하냐 했던 주얼리가 하필이면 제가 중학교 때 이십 년 정도 전에 구매를 했던 제품이어서 지금 당장에 구할 수가 없는 제품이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요즘에 구매를 할 수 있는 거, 그리고 웬만하면 대체품이 있는 거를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그럼 바로 가시죠. 요즘에 제가 무얼 잘 하고 다니냐, 보통 요즘에 레이어드 해가지고 많이 착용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반지도 그렇고 팔찌도 그렇고 목걸이도 그렇고. 그래서 레이어드 하기에 좋은 제품들을 위주로 가지고 왔어요. 그리고 조금 더 쉽게 할 수 있는 방법, 팁 이런 것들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목걸이부터 설명을 하자면요, 열 번 목걸이를 하고 나가면 여덟 번은 요거 하는 것 같아요. 정말 마음에 들어 하는 목걸이인데요. 또론 바로 루시류라는 브랜드의 엘리스 스페이드 클레 화이트 골드, 길이를 고를 수가 있거든요. 오십 센티미터 루즈 핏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일단 얘가 굉장히 독특한 게 열쇠 모양이에요. 열쇠 모양인데 그 위에는 이 우리 카드 게임 하는 그 카드 모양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냥 카드 모양으로만 되어 있는 것도 있는데 어, 그것도 굉장히 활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요즘에 레이어드를 해본 결과 너무 독특한 모양보다는 조금 디테일이 있는 단순 네모 모양 혹은 그냥 라운드 동그라미 모양, 이렇게가 가장 레이어드하기가 쉽더라고요. 그래서 이것이 가장 무게감을 잘 잡아주는 메인 레이어드 목걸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긴 거 착용을 하면 이런 모습이고요. 많이 파진 거에도 좀 보일랑말랑하고 요 정도 파이거나 그냥 아예 그냥 티셔츠 이런 거 입었을 때도 얘를 이렇게 밖으로 뺐을 때 숨지 않아서 포인트가 되는 아이템이에요. 여름에는 아무래도 무지 티셔츠 많이 입잖아요. 너무 밋밋하다고 느껴질 때가 많은데 그럴 때 잡아줄 수 있는 게 액세서리거든요. 그래서 이걸 이렇게 하면은 얘가 이렇게 포인트를 줍니다. 구이오 실버에다가 십팔 케이 화이트 골드를 도금을 한 거여가지고 변색이 그렇게 많이 되지 않는 것 같아요. 제가 너무 귀찮을 때는 빼지 않고 그냥 샤워를 하기도 했거든요. 그렇게 하라고 권장은 안 되지만 그래도 생각보다 어? 이거 변색 안 되고 되게 오래 간다 라는 생각이 들었던 그런 목걸이에요. 그래서 얘를 정말 너무너무 잘하고 있고요. 사실 얘를 받은 거는 제가 단순 선물로 받았지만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서 거의 데일리로 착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근데 얘만 딸랑 할 때도 있지만 보통 요즘에 레이어드를 무조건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레이어드를 도대체 뭐랑 해야 되냐, 집에는 막 펜던트 있는 거밖에 없는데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럴 때 정말 좋은 제품을 제가 나름 저렴한 가격에 구매를 했습니다. 바로 요거 두 번째 제품 실버 제품이고요. 바이위켄드의 프랭크 네크리스. 제가 좀 레이어드할 목걸이를 찾느라고 그냥 스네이크 체인 뭐 이런 것도 많이 찾았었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제가 스네이크 체인이어도 약간 투박한 느낌이 들 때가 있더라고요. 근데 얘는 이 실버의 이 알갱이들이 되게 조금 조금 조금하게 되게 여리여리하게 되어 있는 제품이라서 이렇게 딱 착용을 했을 때 너무 too much하게 보이지 않고 그냥 레이어드를 했지만도 여리여리한 느낌이 살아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얘가 나름 길이 조절을 할 수 있는 부분이 꽤나 길어요. 그래서 두 개를 한다 하면은 뭐 요 메인 목걸이랑 길이를 어느 정도 맞춰서 할 수도 있고, 또 세 개를 한다 그럼 얘를 조금 더 길게 해서 그 세 번째 거를 좀 더 타이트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아이였고요. 얘도 정말 내가 레이어드를 무조건 해야 돼, 하고 싶어 한다면 이 포인트 목걸이 말고 기본 목걸이로 요거 진짜 추천을 드려요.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아무데나 다 잘 어울리는? 그리고 제가 보통은 실버 제품을 굉장히 선호를 하거든요. 실버가 화이트 골드가 표현할 수 없는 그 뽀송한 느낌 있잖아요. 화이트 골드는 그냥 이 광택감이 너무 아름다운데 아, 그 실버만이 주는 그 뽀얗고 포슬포슬한 느낌? 그거를 이제 실버 외에는 표현할 수가 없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실버 주얼리를 정말 선호를 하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실버 관리하기 너무 어렵지 않냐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악세사리 다 소개드리고 나서 실버 보관하는 방법, 관리하는 방법 제가 소개해드릴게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두 가지 요즘에 진짜 완전 데일리로 하고 다니는 조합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추천드릴 제품은요, 요것입니다. 이것도 가격대가 굉장히 저렴한 제품이고요. 카인더베이비 앤티크 블랙 큐빅 네크리스. 얘를 진짜 언제 가장 잘 쓰냐면요, 제가 요거 메인으로 하고 다닐 때 얘를 또 서브 목걸이로 하고 다니잖아요. 그런데 이제 화이트 아이보리 티셔츠, 그냥 무지인 그런 티셔츠를 입었을 때 많이 착용하는 목걸이에요. 왜냐면 보통 이 화이트로 상의가 들어가면 실버 목걸이가 날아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봤을 때 너무 액세서리도 하얗고 티셔츠도 하얗고 무늬 같은 거 없고 이렇다 보니까 뭔가 이렇게 다 날랑날랑 날아가 버리는 그런 문제가 좀 있는데, 그럴 때 이 블랙으로 또 너무 무게가 크면 안 돼. 이렇게 얇아야 무게감을 탁 잡아주면서도 너무 과하지 않은 그런 효과를 줄 수가 있더라고요. 이 정말 조그마한 실오라기 같은 목걸이가 아, 그 무게감을 잘 잡아줘서 너무너무 잘 사용을 하고 있는 제품이고, 보통 서브로 좀 레이어드를 할 수 있는 목걸이는 펜던트가 꽉 하고 포인트로 들어가 있으면 절대 안 돼요. 그거는 뭔가 고수들만이 할 수 있는 그런 영역인 것 같고, 저희처럼 약간 그냥 일반인들 뭔가 해보고 싶은데 그런 건 너무 어렵잖아요. 그럴 때 제가 알아낸 팁이 정말 펜던트가 이렇게 코딱지만하게 들어가 있던가 아니면 진주나 뭐 이런 것들이 섞여 있어도 한 군데 딱 가운데 섞여 있는 게 아니라 일정하게 여러 군데 같이 있어야 그게 레이어드용으로 좋더라고요. 진짜 조그맣게 포인트 한 개, 요 정도만? 다음으로 또 서브 목걸이 하나 소개를 드릴 건데 바로 진주 목걸이! 꼬임새가 toggle로 되어 있는 진주 목걸이고요. 진주가 진짜 가느다랗게, 이게 막 엄청 큰 빡 이런 진주 아니고 실처럼 되어 있는 진주입니다. 얘가 제가 분명히 인터넷으로 구매를 했거든요, 여러분. 근데 제가 방금 이거 이름을 찾으면서 한 시간을 넘게 찾았어요. 못 찾았어. 다행히 토글, 진주 목걸이 하면 얘랑 비슷한 것들이 너무 많이 나옵니다. 그거 그냥 검색하셔서 구매하시면 돼요. <laughs> 일단 toggle로 되어 있어서 제가 방금 전에 막 목걸이 뺐다 꼈다 하느라고 엄청 시간 오래 걸렸거든요. 그냥 얘는 그냥 꼬이면 된다. 그래서 그냥 이렇게 딱 이렇게 너무 간편하게 이렇게 끼고 나가면 되는 진주 목걸이고요. 진주 자체를 제가 너무 좋아하는데 아무래도 진주 알이 너무 굵다 하면은 여름에 좀 더워 보일 수도 있고 또 나이대가 아직까지는 제가 하기에는 조금 노블한 느낌이 있더라고요. 저희 엄마가 진주 목걸이 좀 알 굵은 거 막 그런 걸 하면은 너무 우아해 보이고 예쁜데 아 제가 하면은 막 엄마 목걸이 차고 나온 느낌? 그게 아직도 있어서 어 나는 진주가 좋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고 했더니 고맙게도 이렇게 작은 진주들은 가격이 저렴하잖아요? 아주 얇은 진주 목걸이를 하면 내가 좋아하는 진주의 느낌도 가져가면서 과하게 노블해 보이지도 않고 더워 보이지도 않고 레이어드 할 때도 너무 예쁘게 잘 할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도 정말 너무너무 추천드려요. 요즘에 제가 또 레이어드를 많이 한다고 했잖아요. 보통 이렇게 두 가지를 기본으로 하지만 여름이다 보니까 좀 더 많이 하고 싶을 때도 있고 또 그리고 많이 파인 나시를 입었다 하면은 좀 더 목에다가 뭐 이것저것 치렁치렁 하고 싶은 그런 욕구가 막 생기더라고요. 그럴 때 이런 원석 목걸이, 키치한 것들을 자주 하거든요. 이런 거는 뭐 특별히 제가 소개를 드리지 않겠습니다. 왜냐면 요거는 다 집에 하나씩 있으시잖아요. 이런 키치한 원석 목걸이. 보통 원석 목걸이나 팔찌 이런 것들은 주변에서 선물로 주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거는 태국 팬분께서 하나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제가 가장 잘 하고 다니는 제품이에요. 이십 대 초반, 이런 중반 친구들은 이런 원석 목걸이 하나만 해도 예쁘잖아요. 근데 이게 제가 느꼈을 때 딱 삼십 대가 넘어가면서부터는 이런 목걸이 하나만 했다? 약간 동동 뜨는 그런 느낌이 조금 있어요. 그럴 때 팁! 진짜 실버 혹은 금 이런 목걸이들 있잖아요. 같이 믹스 매치를 해주면 얘가 그냥 포인트가 될 뿐 그렇게 동동 뜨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런 거 할 때는 꼭 하나 두 개씩 더 해주는데 그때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이 제품! 이 제품을 이 원석보다 살짝 더 길게 해줍니다. 뭔가 레이어드를 할 때 약간 공식처럼 제가 외우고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도 제가 찾아냈으니까 한번 해보세요. 원석을 가장 목에 딱 맞게. 그러고 나서 이 실버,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걸 해주던가 골드를 섞어도 되거든요.
골드 목걸이 참 큰 게 없어가지고 찾다가 집에 애나더 스토리즈에서 구매했던 이런 라운드 목걸이가 있더라고요. 근데 얘는 추천드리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 그냥 이런 동그라미 펜던트가 있으시면 됩니다. 골드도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냥 이런 골드를 또 같이 섞어. 그러면 얘가 골드, 실버, 원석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얘가 나쁘지 않더라고요. 원석 목걸이 하고 싶을 때 이렇게 많이 합니다. 그런데 제 생각에 만약 이 원석 목걸이가 조금 더 쨍한 컬러가 있다? 그럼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이제 팔찌 부문으로 넘어갑니다. 팔찌는 작년이랑 겹치는 것도 꽤 있어요. 아직까지 너무 정말 데일리로 잘하고 다니기 때문에 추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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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추천하는 것들 소개드립니다. 첫 번째, 레젠메 flowing bangle. 이렇게 bangle 형태고요. 얘도 실버 제품인데 일정하지 않게 좀 주물주물 해놓은 것처럼 생겨가지고 찼을 때 뭔가 뻔하지 않은? 그냥 반듯한 거는 그거 하나만 딱 차놨을 때는 약간 밋밋한 그런 느낌이 많이 들거든요. 근데 얘는 조금 울퉁불퉁하게 생겼다 보니까 하나만 해놔도 어, 전혀 밋밋해 보이지 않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얘가 여기 밑에가 벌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차기가 너무 편해요. 심플하게 하나만 하고 싶을 때 있잖아요. 그럴 때도 진짜 너무 괜찮아요. 그래서 얘를 좀 메인으로 많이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작년에도 사실 소개를 드리려다가 얘도 제품 정보가 없어서 소개를 안 드렸었는데 제가 대체품을 좀 찾았거든요. 그래서 소개를 드립니다. 얘도 토글바로 되어 있는 하트볼 팔찌예요. 제가 얘를 메인으로 하고 다닌다고 했는데 얘는 이게 얇잖아요. 그래서 되게 심플한 맨몸에 정말 심플한 실버 하나 딱 둘러진 그런 느낌을 연출할 때 얘 하나만 하고 나간다면, 얘는 아무래도 좀 체인이 좀 볼드하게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얘랑 같이 했을 때 좀 심심하지 않게 볼륨감이 좀 있어요. 막 과하게 막 치렁치렁하게 달랑거리는 게 아니라 살짝만 달려있잖아요. 그래서 이 하트가 아주 살짝씩 내 손목에서 이렇게 달랑거리면서 주는 그 기분 좋음이 있더라고요. 얘가 조금 더 나한테 청량감을 준다고 해야 될까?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를 같이 또 많이 합니다. 제가 대체품으로 찾은 게 레트로핑거의 스윗하트, 그리고 디모멘트의 랜디 G 하트 구이오 실버 팔찌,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마음에 드는 걸로 구매를 하시면 얘랑 이렇게 레이어드 하기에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 이렇게 두 개를 메인으로 했잖아요. 그런 다음에 좀 레이어드를 하고 싶다 그럴 때는 집에 있는 거 아무거나 하시면 되거든요. 저는 집에 이제 뭐 디올 로즈드방처럼 그냥 갑자기 골드 컬러가 여기다가 들어간다든지, 아니면 그냥 집에 정말 어렸을 때 엄마가 나한테 선물로 줬던 얇은 기본 팔찌들 있잖아요. 이런 그냥 진짜 기본 팔찌들. 아, 이것도 되게 잘하고 다니는데 실버거든요? 판도라에서 나온 얇은 팔찌가 있어요. 근데 저는 이거는 좀 여리한 맛으로 끼려고 참을 많이 안 달고 이거 하나만 딸랑 달았는데, 이런 거 그냥 집에 있는 그냥 얇은 거 그런 걸 그냥 척척 둘러주시면 질감이 너무 달라서 뭘 해도 다 괜찮은? 비슷한 것들끼리 섞는다기보다는 재질이 좀 하나는 bangle이었잖아요? 그런 다음에 체인을 좀 두꺼운 거, 그런 다음에 또 이렇게 얇은 얇은 팔찌 하면 이렇게 세 가지의 material들이, 이 재질들이 좀 어우러지면서 레이어드 했을 때 괜찮다. 그리고 이런 원석 팔찌. 아까 요거 목걸이처럼 분명히 이런 누군가한테 선물 받은 이런 원석 팔찌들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요 제품들이랑 같이 레이어드를 하면은 진짜 금속 재질이랑 어우러지면서 고급스러워 보이는 거예요. 이런 에르메스 bangle도 얘한테 이렇게 채워놓으면 어 괜찮아요. 뭘 갖다 놔도 괜찮은? 그러다 보니까 뭐 내가 엄청나게 비싼 액세서리를 사지 않아도 이걸로 충분히 고급스러움 그리고 뭐 예쁨 뭐 이런 걸 다 가져갈 수 있어서 오늘은 정말 좋은 팁이 아닐까 <laughs> 생각을 합니다. 다음으로는 반지 소개드릴 건데요. 종류는 여러 가지인데 딱 두 가지 구입 루트로 구매한 것들로 소개를 드리려고 해요. 제가 요즘에 진짜 데일리로 하고 다니는 것들? 일단 여름이다 보니까 제가 원석 팔찌, 원석 목걸이 뭐 이런 거 말씀드렸던 것처럼 반지도 원석 반지를 하고 싶더라고요. 약간 옥반지 같은, 옥가락지 같은. 그래서 제가 그걸 찾아 헤맸어요. 근데 진짜 그걸 파는 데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소개드릴 것이 요것입니다. 지금 여기 세 개만 꽂아놨는데 이렇게 로즈 쿼츠, 그리고 얘는 터키석, 얘가 라피스 뭐 요거였던 것 같아요. 보여드리는 거 외에도 오팔, 마노, 호안석, 황옥, 옥 뭐 이런 거 있죠. 정말 원석들로 만든 가락지를 많이 파는 곳이에요. 근데 가격도 구천구백 원 하나에. 제가 여기서 와 너무 좋다 이러면서 막 컬러별로 구매하고 이랬었거든요. 여기 거를 소개를 드립니다. 일단 여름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블루 계열의 반지를 저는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터키석 같은 경우는 약간은 웜 톤이어가지고 옷에 맞춰서 하고 다니고요. 그리고 이 라피아스는 또 은근히 얘가 무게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얘도 잘 하고 다닙니다. 근데 요즘 트렌드상 이렇게 한 가지만 딱 끼고 다니는 것보다도 이렇게 레이어드를 해줘야 돼. 이렇게 두 개를. 가락지 두 개를 이렇게 레이어드를 해주고, 요즘에는 저는 또 검지보다 중지에다 끼는 걸 너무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중지에다가 레이어드를 해서 딱 두툼한 느낌으로 이렇게 끼고 다닌다거나, 혹은 얘도 아 나는 조금 더 살짝 더 고급스러움을 주고 싶어 할 때는 금반지, 얇은 실반지들 있잖아요. 그런 실반지들을 같이 레이어드를 하나씩 정도만 해주면 예쁘게 끼고 다닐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터키석도 이런 식으로 끼고 다니는 거예요. 예쁘죠? 또 대박인 게 있어요, 여러분. 진짜 요즘 금값 장난 아니잖아요. 심플 금반지로 제가 뭐 지금 한 네 개 정도 가지고 왔거든요. 무슨 반지를 끼던지 간에 항상 레이어드 할 게 필요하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금반지를 살 때 아 약간 이런 심플한 거 사기가 쉽지 않아. 왜냐면 괜히 내가 좀 비싼 돈 주고 사는데 약간은 조금 더 포인트가 있는 걸 사고 싶고 그런 게 있잖아요. 없어요? 전 그래요. <laughs> 아무튼 그랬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를 한 번에 싹 구매를 했던 거거든요. 이게 금은 진짜 금이에요. 진짜 금인데 저렴해요. 왜 저렴하냐? 우리가 그냥 구매하는 금반지는 이거 자체가 속이 꽉 찬 금이잖아요. 근데 얘는 무슨 hollow 공법인가? 그래서 속을 비운 거예요. 그래서 통으로 되어서 금 중량이 좀 적다. 대신에 가격을 낮춘 거죠. 레이어드 하는 반지로는 여기만 한 게 없는 거예요. 일단 가격 괜찮지? 그리고 여러 가지 사가지고 이것저것 할 수 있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요즘에 진짜 잘 하고 다니는 게 이런 것들. 삼각 커팅된 것들도 구매를 했고요. 이런 다이아로 되어 있는 것도 구매를 했고 은은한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반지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빠지면 안 되는 이런 액기 반지. 근데 얘도 이렇게 약간 포인트로 라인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방금 전에 이런 반지를 한다고 쳐봐요. 이런 반지를 했을 때 그냥 얘만 하고 가느냐, 아니면 여기 옆에다가 이렇게 금반지를 하고 가느냐, 그럼 느낌이 완전 다르고요. 그리고 이거를 검지에 낀다? 여기다 하나 더 해줘. 이번에는 은색깔로. 그때그때 과한지 안 과한지 이렇게 보시면 되고, 뭔가 그때그때 느낌을 바꿔가면서 막 레이어드를 할 수 있으니까 이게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서 산 금반지들도 그냥 요거 하나만 이렇게 하는 것보다도 옆에다가 이렇게 같이 껴준다거나, 혹은 얘를 같이 껴. 그리고 액기 반지를 하나 더 껴. 뭐 이런 식으로 할 때도 있고요. 이런 실반지들은 또 사람이 여리여리해 보이는 그런 맛이 있거든요. 뭐 여기저기 막 진짜 레이어드를 해가면서 낄 수 있어서 이게 진짜 가성비가 진짜 좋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런 실반지들 여러 가지 갖고 싶은데 막 다 비싼 돈 주고 사긴 좀 그렇잖아요. 안 그래요? <laughs> 그리고 실버 관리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실버는 관리할 게 뭐가 없어요, 여러분. 왜냐면 진짜 너무 쉽거든요. 실버는 나랑 몸에 같이 닿아 있을 때는 변색이 거의 안 돼요. 오히려 내가 얘를 방치했을 때 변색이 되거든요. 그래서 내가 맨날 하고 다니는 제품이다, 고민을 하실 필요 없습니다. 관리 필요 없어요. 그런데 만약에 내가 이것저것 바꿔가면서 하기 때문에 가끔씩 방치되는 것들이 있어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 제품 구매하시면 돼요. 홀리보이의 실버 골드 배스. 진짜 엄청 오래전에 샀는데 몇 년 동안 이거 쓰고 있거든요. 그냥 화장실에 이걸 그냥 넣어놓는 거예요, 장에다가. 그러다가 아 이거 실버 변색됐잖아 하면은 집에서 나가기 전에 그냥 뚜껑을 열어. 그리고 여기서 이 바구니를 같이 주거든요. 얘를 그냥 이렇게 넣어. 나가기 십 분 전에 하시면 돼요. 그냥 쭉 놓은 다음에 얘를 여기다 이렇게 담궈. 엄마야. <laughs> 아, 너무 터프하게 설명을 했네. 이렇게 쏙 넣어. 그리고 십 분 동안 딱 방치를 해요. 그런 다음에 나가기 전에 이거 막 아, 탁탁탁탁 털어서 수돗물에다가 이렇게 물 탁 털어놓고 여기다가 막 헹구고, 그 다음 탁 해서 수건으로 이렇게 다 대충대충 물기 닦고 탁 차고 나가면 끝! 실버 색깔이 다시 돌아옵니다. 칫솔로 닦고 치약으로 닦고 뭐 이럴 필요 없어요. 쉽죠? 그 다음에 이거 제가 어디서 이 통이 등장을 했었나 봐요. 이거를 되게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이게 악세사리 통인데요. 쿠팡에서 구매를 했고요. 제 여행 갈 때 원래 지퍼백에다가 넣거나 아니면 진짜 작은 이 악세사리 통에다가 넣고 막 이랬었는데, 이번에 태국 여행을 동생 집에 놀러 가면서 악세사리들을 좀 많이 가져가려고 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 통에서 막 엉키고 난리도 아닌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구매를 했고요. 얘가 여행용으로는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처음에 열면은 이 목걸이들 넣는 곳이 있고, 여기 이렇게 귀걸이를 보관하는 곳이 있습니다만 저는 귀걸이 안 써요, 여기다가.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반지랑 뭐 뭉터기로 넣는 뭐 팔찌나 뭐 이런 것들 보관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데, 얘가 은근히 많이 들어가고 유용하더라고요. 그래서 목걸이 같은 경우는 잠가서 보관을 하셔야 돼요. 안 잠그고 걸어놨더니 비행기에서 흔들리면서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잠근 상태에서 여기다 이렇게 걸어요. 걸은 다음에 펜던트 있는 부분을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요.
이렇게 깔끔하게. 팔찌도 이렇게 체인으로 된 것들은 여기다가 걸고 가시면 되고, 귀걸이는 왜 제가 이거를 안 쓰냐면 부지런하신 분들은 <laughs> 괜찮은데 게으름의 이슈가 있잖아요. 이게 그럼 꼬여야 된단 말이에요. 여기다가 놓고 꼬이고, 그리고 뺄 때도 다시 꼬였던 거를 다시 풀어야 되잖아요. 그렇게 하지 말고 그냥 여기 반지 놓는 곳 있죠? 여기다가 그냥 귀걸이 참 귀마개 있는 것까지 해서 그냥 이렇게 넣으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굳이 이거는 쓸 필요 없다. 그리고 여기 반지들 여기다 이렇게 보관 가능하고 팔찌 보관 가능하고, 저는 이거 굉장히 잘 쓰고 있고 많은 분들이 이거를 물어봐 주셔가지고 오늘 악세사리 특집 하는 김에 소개드립니다. <laughs> 그럼 오늘 이렇게 끝! 오늘 이렇게 제가 일 년 만에 이천이십오 년 악세사리 레이어드 특집으로 가지고 왔는데요. 어떠셨나요? 유용하셨나요? 아, 이게 뭔가 별거 없이 보이지만 상당히 유용을 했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아, 몰라. 그렇다고 해줘요. <laughs> 아무튼 오늘도 저랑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의리로 해주시고 구독 사랑으로 해주시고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